안녕하십니까, 장말파파입니다. 요번에는 제가 여름이고 해서 어, 제빙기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요거는 제가 사용한 지 오래된 건데 이제 여름이고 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빙기 말 그대로 얼음 얼리는 거죠. 가정이나 저기 저 캠핑, 캠핑 갔을 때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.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지금 요거는 프리체, 프리체 제품인데 배정남이 그 모델 그 있죠, 배정남이 배정남이가 선전하는 프리체 제빙기입니다. 배정남이가 형님이가 친구가 동생이가 일단 형님이라 하겠습니다. 프리체 요 제품은 일단 가방이 있고 휴대하기가 참 편합니다. 무게도 뭐 그렇게 무겁진 않고요. 뭐 얼음도 잘 떨어집니다. 용량은 십이 리터 용량되고 저 전기 용량은 한 백 와트 정도니까 캠핑장에서는 아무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죠. 얼음도 잘 나와요. 잘 나오고 일단은 얼음 크기가 스몰, 라지 두 가지로 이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저는 얼음 바케스, 얼음 바케스 딱 해놓으면은 저쪽에 얼음이 이제 받치는 거고요. 물을 이제 부어야 되는데 물은 저 안에 보면은 붓는 선이 있습니다. 자, 일단 외관을 한번 보시고, 외관은 깔끔하고 이쁩니다. 여기 색상이 실버랑 화이트랑 두 가지가 나온답니다. 지금은 모르겠습니다. 또 다른 색상이 나오는지. 일단 제가 살 때는 그렇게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. 디자인 괜찮죠? 이 제품 말고도 다른 제품도 많이 나와요. 많이 나오니까 보시고 뭐 좋은 제품들 사가 사용하시면 됩니다. 뒤에 보면 용량 나오죠? 백 와트, 백 와트 캠핑장에서 아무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용량입니다. 저도 사용해봤고요. 캠핑장 써도 뭐 차단기 떨어진다든가 뭐 그런 문제는 없습니다. 여름에 이제 사용하시면 뭐 ice 커피, 뭐 시원한 뭐 음료, 뭐 하여튼 뭐 다 용이하게 쓰였습니다. 얼음도 잘 얼리고. 자, 스몰, 라지 돼 있죠. 얼음 바케스. 저 안에 보면은 저쪽에서 얼음이 이제 떨어져요, 이제. 여기 이제 물 채우는, 물 채우는 공간이고. 자, 여러분, 구독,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십시오. 제가 이 유튜브 생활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저 얼음 보십시오. 마술같이 뿅 나타났죠? 요거는 이제 제가 미리 찍어놨던 거를 제가 이제 편집을 해서 올린 거고요. 조금 있으면은 얼음 떨어지는 게 보일 겁니다. 저 안에서 이제 얼음이 얼어서 떨어지는 겁니다.
신기하죠? 저도 이런 거 보는데 신기합니다. 뭐 기술이, 기술이 좋아지노니까 뭐 이런 것도 뭐, 아, 금액대는 한 십육만 원인가 내가 주고 산 것 같아요. 십육만 원, 십오만 원 정도. 얼음 보이죠? 얼음이 꼭 총알 모양처럼 생겼어요. 총알. 저희가 홈이 폭 들어가지고 총알 모양처럼 생겼죠. 이게 라지 사이즈인데 스몰 사이즈는 요거보다 조금 작아요. 근데 라지로 사용하시면 충분합니다. 자, 브레이크, 후레쉬를 비춰드릴게요. 자, 안에 보이십시오? 깨끗하고, 저 안쪽에 보이시죠? 안쪽. 촉매, 촉매. 저 이제 냉각 촉매입니다. 저기 얼음이 매달려 가지고 이제 응결이 돼 가지고 이제 얼음이 맺히죠. 저기서 이제 떨어져 나오는 게. 한 번에 아홉 개씩 떨어져 나오고, 처음에 이제 가동했을 때 한 십삼 분 정도 걸립니다. 처음에 한 십삼 분 정도 걸리고, 한 번 빠지고 나면은, 그 다음부터는 칠 분에서 한 칠 분 십 초 정도면은 얼음이 떨어져 나와요. 칠 분에 한 번씩 이제 아홉 개, 한 번에 아홉 개씩 나옵니다. 다른 제품들은 모르겠습니다. 아홉 개인지 열 개인지. 일단 프리체 이 제품은 아홉 개가 떨어져 나옵니다. 자, 좀 있으면 얼음 떨어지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저 이제, 이제 물이 없으면 물이 없다는 알람도 엘이디 창이 뜨고, 그 다음에 이제 얼음이 다 찼다면 얼음 다 찼다는 표시도 이제 엘이디로 뜹니다. 그 정도는 뭐 기본적인 표시니까 뭐 별 문제가 없겠죠. 설정 버튼 있죠? 설정 버튼 누르면 스몰, 라지 설정 가능하고요. 저 얼음 떨어진다, 얼음 떨어진다. 저 보십시오, 저 보십시오. 신기하죠? 매달려 있죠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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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저, 저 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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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얼음, 얼음, 얼음. 얼음 떨어집니다. 떨어집니다. 똑똑똑 떨어지죠? 신기하죠? 자, 아홉 개가 저렇게 떨어져요. 칠 분에 한 번씩. 얼음통에는 금방 차보더라고요. 금방 차고 한 번씩 꺼내 먹어도 괜찮아요. 금방금방 채워집니다. 그 다음에 저 얼음을 떠서 얼음통에다가 이제 옮겨줄 겁니다. 저 잘 보십시오. 신기합니다. 움직이죠? 저 보십시오. 쫙, 쫙 밀어서 쫙 올라갑니다. 쫙, 턱. 신기하죠? 저렇게 계속 반복해서 얼음 바켓에 얼음을 채워줍니다. 집에서 사용해도 뭐 별 문제 없어요. 뭐 요즘 집에 뭐 얼음 정수기 있으신 분들은 필요가 없겠지만은 별도로 이제 이런 게 사용하시려고 하면은 애들 있는 집에 여기 좋아요. 여름에 좋아요.
자, 보십시오. 얼음이 다 차면은 ice 풀이라고 빨간불이 들어오죠. 저 꽉 찼죠. 금방 찹니다. 칠 분에 한 번씩이니까 뭐 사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. 저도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정도 설명 끝났고 다른 제품들도 많이 사용해 보시면 되고요. 저는 여기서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제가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.